오늘 해보실 게임은 그 전에 제가 고조에게 살아남으세요라는 똥게임을 하나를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야 얘들아, 진짜. 이거 진짜 공게임이야. 저 저 저 저 저 문에 문에 고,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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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 봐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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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방금 방금 봤어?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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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 무섭지? 플레이. 오, 이, 이타도리로 하네? 왜 일단은 벌써 무서워. 오, 특별 난이도. Oh my god. 여, 여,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켄자쿠 뭐야? 더 빨리 달릴 수 있도록 스쿠나의 손가락? 이거 이거 사, 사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사버리라고? 자, 일단은 스쿠나의 손가락 구매. 그 다음에 교도소 영역, 영역전개, 영역전개, 영역전개 구매. 그 다음에 천국을 뒤집는 창 구매. 다 사. 목숨은 세 개래. 죽으면 포기하지 말고 그냥 죽지 말래. 오호, 이거 게임 이거 쉽지 않겠는걸? 시작인가? 오, 일 장이야 일 장. 야, 생각보다 퀄리티 너무 좋은데 얘들아?
注目の魔術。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좀 무서운데 얘들아 이거? 오, Hello? Sorcerer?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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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는지 알, 알 것 같고. 아, 어, 어, 예, 예. 어? 어, 아, 어, 어, 영혼, 영혼. 어, 뭐야? 저 뭐야? 하나도 이해 못한 동네면 개추. <laughs> 아니, 아니라고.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뭐야? 야, 시작이다. 저주받은 굴을 수집하고 어둠에서 멀리 떨어지라는데? 아, 밖에서 이거를 수집하라고? 랜턴, 랜턴. 얘들아, 어둠의 구슬 찾아라잉? 왜, 왜, 왜? 그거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이거! 응, 살아났어, 살아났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직 살아났어. 일단은 스쿠나의 손가락, 교도소 영역, 천국의 창 다 장착해. 야, 스쿠나의 손가락 벌써 끝났는데? 일회용 같아. 와, 아, 이런 느낌이야? 아, 이해했다, 이해했어. 이해해버렸어. 야, 형도 찾았어, 형도. 핑크 색깔, 핑크 색깔. 이걸 가지고 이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뛰어서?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어두운 데를 최대한 피해야 되는 거네. 야, 의외로 이 게임 고퀄일지도? 자, 집까지, 집까지. 달리기를 좀 유지를 하면서. 근데 나 핑크색 찾았다 그랬는데? 잠깐만. 핑크색은 핑크색에만 올려둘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안 올라갈 거 아니야? 아, 그렇네. 이거 색깔별로 찾아야 되네. 초반에. 다른 색깔, 다른 색깔. 어둠에선 조심하고. 이게 소리가 들리네 얘들아. 몬스터가 오는 소리가 들려. 갈색 얻었다, 갈색. 집까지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오! 오호! 오호! 아, 저기구나, 저기구나. 집 보인다, 집 보인다. 아니, 콜라야, 왜 거기서 죽었니? 이 로벅스로 부활! 일단 저거 초록색 구체 챙겨봅시다. 야, 형 갈색이랑 초록색 둘 다 있거든? 떨구면 안 된다 이거. 초록색 넣었다고? 무슨 색 남았어 지금? 노란이랑 갈색. 오케이 오케이. 형 갈색은 챙겼어. 이제 노란색만 찾으면 된다잉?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노란색만 찾으면 됩니다 여러분. 노란색. 노란색 찾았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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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예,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형이 뒤에서 널 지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laughs> 지켜준다면서 버릴 것 같은 통이면 개추. <laughs> 야, 근데 왜 이렇게 이거 화면이 왜 있다고? 오, 됐다. 야, 밤 일 완료. 밤 일 완료. 와, 좋아 좋아. 밤 이로 넘어갑니다. 오, 오, 뭐야?
注目の魔術。
어? 화장실? 남자 화장실? 고조 사토루? 고조 사토루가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고조가 똥을 시원하게 쌌나? 이건 뭐지 이거? 어 뭐야? 야야야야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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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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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야야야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아! 야! 살려줘! 살려줘! 야, 한 명만 살면 돼. 괜찮아. 뭐야, 다시 달릴 수 있어? 리동아! 미안하다. 잘 살아라. 간다 영은. 아, 나, 나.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아, 기회가 여러 번이 있네 얘들아 이거. 무빙 잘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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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이거? 아니 왜 왜 왜 왜 왜 실패하는데 왜 왜 왜? 아니 다 죽었는데? 아니 아니 공략이 있나? 아니 뭐야? 아니 쏘까보나형 아니 아니 뭐야? 야 얘는 잘 가고 있어. 야야 리동아 니 이거 어떻게 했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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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괜찮아 괜찮아. 뒤에 아무도 없어. 괜찮아. 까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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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빨리 문 문 빨리 열어. 뒤에 아무도 없어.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야 소리가 가까워지는데? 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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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다 온다. 아 이러면 실패네. 아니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다 다시 다 다시. 아 이를 백오십오 번 클릭해야 된다고? <laughs> 아 저거 이를 많이 클릭해야 돼? 아 이거 어려운데? 야 리틀동이 따라가자. 아니 왜 나만 그래요 진짜로. 고조 사토루 형님. 아니 진짜 아니 아니 나한테만 아니 진짜. 아 야 또 리동이 혼자 남았는데? 야야 백오십오 번 클릭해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이거 겁나 빨라. 뭐야 니 뭐했냐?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정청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무서워요.
Auto clicker. <laughs> 아 야 일단은 이, 이 형님 왔는데? 야 부적. 고조가 이 부적에 감염됐나? 오 이 우물 여기가 문제 같은데 얘들아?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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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 오케이, 브로, 오케이. Good luck sorcerer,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우물에서 저주받은 에너지를 회복하고, 그리고 이 에너지를 여기다 넣어주고, 방어막을 해서 고조에게 살아남는 건가? 여섯 시 이전에 에너지를 <laughs> 이거, 이건 좀. 아, 오케이. 일, 일단 해보자, 일단. 그러니까 에너지를 회복한 다음에 여기서 저주받은 에너지를 쭉 모아. 이거 스쿠나인데 이거? 에너지를 모아서 이거를 부적 어딨냐 부적. 이쪽 방에 부적이 있는데 이 부적에다가 에너지를 팔십 퍼센트 이상 채워야 된대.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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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같이 하는 얘들아 이해했지? 에너지 모아가지고 저기 팔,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채워. 빨리 할 수 있어. 리틀동이 쟤 어디 가냐? 저기에서도 채울 수 있나? 있나? 저거 몇 번 하다 보면 고조 나온다고? 아 진짜? 아, 근데 이거를 여섯 시 이전까지 채우기만 하면 된다는데? 아 바로 여기 가까이 있구나. 아 돌아갈 필요 없네 얘들아. 그래서 story가 뭐냐고요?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이거 영상 편집하면서 영상에 그 번역해서 올려둘 테니까 참고하세요. 나도 지금은 story를 몰라요. 주력은 왜 있냐고? 이 주력을 저기 부적에다가 채워야 돼. 응 그러니까 대충 이 부적 때문에 범부 형님이 뭔가 상처를 받았나, 뭔가 응? 스쿠나한테 조종을 당하나, 그래가지고 부적에다가 뭐 이래저래 하는 건지 몰라 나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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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이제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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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리 안으로 배리 안으로 고조형 고조형 고조형. 아 진짜 아 나한테만 왜 그래요 진짜로. 현질로 빨리 형 부활시켜. 빨리 빨리 로벅스 써 임마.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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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아 참고로 리동이 로벅스는 제가 충전해주는 겁니다. 아 에너지 모으고 여섯 시 이전까지만 하면 됩니다. 고조형 오기 전에 이거 백 퍼센트까지 채워야 되지. 에너지 챙겨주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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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얘네 두 명이 넣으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사이에 혹시나 고조 사토루가 올지도 모르니까 나는 저기 배리어 안으로 숨어 있겠습니다. 짜란. 일 부족했다고? Oh my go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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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와. 일 부족한 거 얼른 넣고 와. 나, 나는 나는 도망가 나는 도망가. 날먹쟁이 똥이. <laughs> 됐어 난 배리어 안에서 기다리겠어. 고조 사토루 이 자식. 백 퍼센트 채웠어? 근데 왜 게임 진행이 안 되냐? 선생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채웠어요. 부적이 한 개가 아니라고? 어 그런가? 에이 설마. 얘들아 여기도 부적이 또 있어. 얘들아 얘들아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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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 요쪽 이쪽 부적이 또 있다. 야 부적 두 개다 두 개다. 반대쪽으로 돌아오면은 있어. 아이 참 진짜 두 개를 다 채워야 되네. 역시 쫄돌봇 겁쟁이. <laughs> 아이고 동형 쫄았어. <laughs> 아이고 아 여기, 여기까지 좀 먼데. 채우고 어어 어. 사토루 형 사토루 형 배리어로 가야 되는데. 아 사토루 형! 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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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오! 야 너희 다 살았냐? 됐어 됐어 됐어. 정말 진짜 봤지 얘들아? 이게 이게 실력이야. 이게 컨트롤이야. 이게 컨트롤. 됐어 됐어. 이제 금방 충전할 듯? 이게 뭐하는 게임이냐고요? 공포 게임이요. 굉장히 무서운. 동형 방금 자기도 어떻게 <laughs> 했는지 당황했을 듯. <laughs> 인정이다. 여기다 짱구부금 넣으면 병맛 게임 된다고요? <laughs> 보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laughs> 온다 온다. 고조 온다 고조 온다. 안 오나? 안 온다 안 온다. 한 시간마다 온다고? 아, 야 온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 아니 길막 금지. 와우. 오, 오, 고조 사토루 형. 어, 고조 사토루 형님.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까꿍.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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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응. 고조 사토루 컷. 어딨냐? 어딨냐 고조 형? 아니 뛰어다니고 있는 거 맞아요? 야, 생각보다 고조 사토루 이지 깎아 부러웠는데? 응, 범부 형님한테 흑섬 날리자고. 야 이거 다 넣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얼른 와. 너희 두 명 넣으면 끝이야 이거. 끝날 것 같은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제, 이제 다시 가면 되나? 설마 또 있나? 아니 두 개 했는데 부적? 일단 충전 좀 하고. 반대에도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런가? 잠깐만, 그런 거 같은데? 반대쪽 반대쪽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금 이쪽 했고 저쪽 했고 설마 여기로 들어가면 또 있나? 아 여기 또 있네. 아니 뭐 부적이 세 개씩이나 있냐. 한 번 충전하면은 일곱 개까지 넣어지거든? 이거 들어와! 들어와! 깜짝이야! 아니 깜짝이야. 아니 앞에 스폰되네. Oh my god. 이번 한 시간 안에 끝내야 된다 얘들아. 좀 빨리빨리 해야겠는데? 얘들아 팔십팔! 두 명 와서 하면 끝나겠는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콜라 콜라야 콜라야 콜라야. 됐다. 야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다 됐겠지 이제. 일 남았다고? 아 진짜? 오오오오오오오 다, 다 넣었다고? 근데 왜 안 되냐? 다 넣었는데? 그거 달른다고? 야 그러면 지금 다른 부적도 지금 달았어? 시간이? 아 당신은 고조를 성공적으로 봉인했지만 그는 봉인에서 벗어났습니다. 적어도 당신은 뭔데? 엔딩이야? 끝난 거야? 엔딩 같다고? 아니 뭐야 이게. 아 게임 클리어. 자 이제 투 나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